자, 있냐마 애들 주사위 한번 돌려줘. 그거 따줘야 돼. 가는 중. 아이고. <laughs> 아, 장법인데 딸 수 있을까? 초롱성 올렸어. 그 와중에 따는 게 그거임. 요런 식으로 좀 변수도 좀 만들면서. 근데 못 땄네. 야, 그거 쓴다. 이렇게 한 명씩 따면 돼. 방금 저 사람 잘한 게 이 몹이 쓰는 패링기를 그걸 했거든. 경로스킬 패링하고 은신을 써서 잘했긴 했는데 양단이 너무 좋죠? 보상 중에 그런 걸로 아는데. 일로 가면 길 있나? 길 없지. 그리고 여기서 저런 매크로 돌리는 애들 있거든. 매크로 돌리는 애들 따주고. 건블랑? 아, 예. 쉽지 않아. 컷. 장검인데, 아, 봐봐라. 해보자.
삥 났어? 괜찮아요. 버티면 돼. 원큼 안 나, 어차피. 다시 스킬 돌리고. 일단은 잠금이니까 몹이 있는 게 오히려 더 안 좋거든. 패링기를 쓰기 때문에 애들이. 아, 졌다 이러면. 먹고 어디 갔지? 저기 있다. 재밌긴 재밌어. 아, 잠시만. 왜 이렇게 많냐. 아니, <laughs> 아니, 잠시만. 이 새끼들아! 좀만 더 기다려봐라. 아, 방금 계산기 떴어. 마우스 어디 가냐. 야, 패링 졸라 잘했는데. 야, 근데 얘들도 인원이 별로 없다니까? 몇 명이냐? 두 파티도 안 나오는 것 같은데? 이걸 왜 못 밀어? 그 PVP를 잘하고 싶으면 요런, 아이씨. 이거 개인디? 까비. 아야. 야, 나한테 얼굴 왜 다 끌리냐, 얘들. 아, 온다. 아, 그걸 또? 방금도 은신을 썼다. 은신 써서 그냥 무적을 써버렸어. 영상 여기까지 끝. 재밌었다. 고생하셨습니다. 아무래도 재밌게 하자, 게임을 좀.